자, 오늘 할 거는 크리스마스 기념 선데이 로스트 만들기.
맞아요. 선데이 로스트 아니라 이건 그냥 터키예요.
이거는 그냥 터키입니다. 네.
네.
크리스마스 기념 터키를 요리하고 감자랑 채소랑 이것저것 해서 만들어.
여기에는 요리가 되어 있는 건가요?
아, 여기 살짝 뭐 양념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걸 요리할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뜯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누가 벌써 뜯어버렸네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러고 이제 그래서 다시 지금 이렇게 보시면 테이프로 이렇게 다시 막았고, 그래서 이제 한번 오븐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겠습니다.
크리스마스에 먹을 요리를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터키, 요크셔 푸딩, beef gravy, 기타 등등 채소, 그리고 포테이토.
자, 그리고 감자도 저희가 넣을 건데 여기 이런 트레이에다가 종이 호일을 올리는 게 맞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걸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가 잘못하고 있다면.
잘하고 있는 느낌은 안 들어요, 아마. 네.
왜냐면 버터를 막 되게 이렇게 칠하고 위에 올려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딱딱해서 이걸 뭘 이렇게 할 수가 있나?
그냥 위에 올리다 녹아서 이렇게 스며들게.
내가 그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아. 이거를 나눠서 막 이렇게 놓을까?
쪽에서.
느낌?
이쪽에 너무 없지 않아?
맞아? 근데 이렇게 하고 보니까 좀 느낌 있어.
그래. 아, 그리고 뭐 맛만 있으면 돼, 나중에.
아, 근데 속으로 들어가면 다 웬만하면 똑같아.
맞아, 맞아.
솔직히 이것만 구워서 먹어도 난 괜찮을 것 같아.
나도 지금 배고파서
응. 셋이 뭐 라면이라도 하나 먹을까?
하나로 먹을까?
그냥 에피타이저 느낌으로다가.
기다리는 동안? 괜찮? 응. 맞아. 나 열라면 있는데 열라면 먹을래? 네.
열라면 열라 맛있겠는데?
여러분, 이렇게 서바이벌님이 이렇게 1절을 몰라, 1절. 1절 모르고 맨날 2절까지 하고 이게 큰일이야.
그 틈새 라면인데?
내가 뭐라 했어? 맞아. 나 열라면 있는데 열라면 먹을래?
열라면.
<laughs> 여러분, 틈새라면입니다. 틈새라면.
하나는 부족할까?
3명이니까 2개 하면은 살짝 괜찮으면서 이제 배부르지 않고 괜찮지 않을까?
근데 우리 이거 언제 넣었지?
아, 근데 넣은 지 얼마 안 됐어. 한 5분 전에 넣었다 치자.
그럼 5분 됐다 치고 타이머로 40분을 맞춰놔.
맞춰놓자.
40분 때 꽂자.
오케이.
그러면 적어도 지금부터 1시간 반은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럼 먹는 게 낫지.
그렇지.
40분을 기다려야 합니다.
저희는 지금 허기가 져서 그 요리가 완성되기 전에 라면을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맛있겠다.
저희 오븐에서 지금 살짝 탔나?
아, 살짝 타야 돼.
터키랑 감자랑 됐어요. 지금 냄새 엄청 좋아요. 비주얼 대박. 짠! 요렇게 터키도 꺼냈고, 나 말하지 마!
해!
터키도 꺼냈고요. 그리고 감자 꺼냈고, 이제 요크셔 푸딩을 조금 이제 오븐에 넣어서 데워야 됩니다.
크리스마스 선데이 로스트 완성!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한번 먹어볼까? 나 지금 기대돼.
맛있어?
유지는 없는데?
어? 맛이 없어?
음,
감자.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진짜?
어. 진짜 맛있다.
야, 너무 기대 이상인데?
진짜 맛있다. 다음에 뭔가 제대로 더 성공하면 어떤 맛일까?
우리가 조금 더 양념 더 추가하고 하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어어.
와, 진짜.
아까 우리 뭔가 약간 그 국물 좀 흘리고 좀 원래 뜯지 말아야 되는데 뜯고 이래가지고 좀 그랬는데, 어.
근데 맛있는데? 기대 이상인데?
이런 거 너무 맛있는데?
응.
성공.
맛있다.
아, 진짜 성공이다.
야, 근데 감자 맛이 좀 이상해.
응?
감자 맛이 좀 이상해.
그게 무슨 소리야? 감자는 그 버터 올라가져 있는 부분이랑 안 올라가져 있는 부분이 차이가 확실히 나는 것 같아.
너무 달라. 맞아.
근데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
처음 딱 한 입 물었을 때 그 감동이.
감동.
야, 그냥 치킨보다 맛있다.
그치?
진짜 파는 것 같다.
응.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 <clears throat> 한국에서 동네에 막 야시장 같은 거 있잖아. 그러면 이제 전기 통닭구이 이런 거 팔잖아.
그치, 그치.
약간 그 느낌도 나.
야들야들한.
어. 짠.
짠.
아, 양념, 갑자기 양념 되게 맛있다.
맞아. 이 양념 뭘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너무 맛있네.
이런 걸 찍어야 되지 않아?
뭐?
저희 서양 음식에 불닭 퓨전.
불닭 and Sunday roast.
그렇게 얘기해.
Yeah.